딸에게 작별 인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길면 3개월 남았어요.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딸한테 작별 인사를 해야 하는데 딸한테 엄마라는 존재가 얼마나 큰지 알기 때문에 더 미안하고 더 살고 싶은데 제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. 제가 엄마 없이 자랐거든요. 엄마가 저 7살 때 사고로 돌아가시고 아빠랑 둘이서 살았어요. 기억에 남는 게 몇 가지 있는데 초등학교 입학식 날 친구들이 엄마 손잡고서 있을 때 저만 혼자서 있었던 것, 학부모 날에 늘 혼자였던 것, 처음 생리했을 때 생리인 줄도 모르고 병 걸린 줄 알고 무서워서 혼자 울었던 건, 친구들 집에 가면 늘 있는 엄마의 존재, 소풍 수련회 수학여행 친구들 도시락이 부러웠던 마음, 그냥 길거리 걸어다니는 모녀지간 보며 혼자서 얼마나 울었는지. 특히 결혼할 때 빈자리를 참 많이 느꼈어요. 딸을 처음 품에 안았을 때 우리 엄마도 이런 기분이었을까? 이제는 기억도 잘 안 나는 엄마가 왜 그리 보고 싶던지요. 하루하루 커가는 아이 모습 보면서 우리 엄마 죽기 전에 내 걱정 참 많이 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아빠가 참 잘해주셨지만 그래도 딸한테 엄마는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존재더군요. 한 살씩 나이를 먹어가며 더 많이 느껴요. 엄마가 필요한 순간은 꼭 온다는 것을요. 그래서 지금 이 순간도 정말 미친 듯이 살고 싶은데 제 몸이 안 따라주네요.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? 딸에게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 조금은 있네요. 울 엄마는 예고 없이 갑자기 재계대를 떠났지만 저는 감사하게도 조금의 시간이 남아있기에 살면서 엄마가 필요했던 순간들을 쭉 적어보니 그게 생각보다 훨씬 많아서 뭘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요. 우리 예쁜 딸이 아직 11살밖에 안 돼서 걱정이에요. 엄마 껌딱지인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강하게 키울 걸. 첫 아이고 딸이라 품에 안고 예쁘게만 키워서 앞으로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지 교복 입은 모습도 보고 싶고 같이 여행도 가고 싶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또 성인 되면 같이 술 한잔 하고 싶고 딸이 만나게 될 남자친구도 소개받고 싶고 우리 딸 행복하게 해달라고 얘기도 하고 싶고 결혼하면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도 참 예쁠 텐데 그리고 아이를 낳으면 제가 옆에서 산후조리도 도와주고 싶은데 하나도 할 수가 없어서요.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? 뭘 하면 아이가 사랑하는데 도움이 될까요? 엄마의 빈자리를 조금이라도 채워주고 싶은데 어디서 봤는데 편지 쓰는 게 좋다고 해서 조금씩 쓰고 있거든요. 일단 초등학교 졸업하는 시점, 중학교 입학하는 시점, 첫 생리 고등학교 입학식 수능 전, 첫 남자친구 생겼을 때, 취업했을 때, 그리고 정말 힘들고 우울한 날, 정말 기쁜 날, 결혼하는 날, 임신한 날 볼 수 있도록 하나씩 편지를 쓰려고 해요. 어색하지만 동영상도 몇 개 찍어뒀고요. 근데 반쯤은 제가 울어버려서 쓸 수 있는 영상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요. 딸 앞으로 적금도 들어줬고 보험금도 딸이 성인 되면 주기로 남편과 상의해서 친정 아빠한테 부탁해뒀고요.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지만 이걸로 될까 싶을 때가 많아요. 너무 아픈 날에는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싶다가도 저 없이 살아갈 아이의 미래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네요. 동영상 편집 그거 말고 또 뭘 해주면 좋을까요? 만약에 제 딸 입장이라면 곧 헤어지는 엄마에게 무엇을 받고 싶으세요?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댓글 부탁드립니다.